자, 뭐 여기서는 그건 끝났고 앞서 말한 대로 자, 이제 조합을 놓고 보는 거예요. 조합을 5번을 놓고 아까 누구라 했어요? 2번과 누구요? 2번과 김재환 선수. 7번 싸움이에요. 7번. 점수는 2가 훨씬 높습니다. 그 만약에 5가 2를 붙였다. 그러면 나머지 5번이 2를 붙였다. 그러면 7번, 6번 어디로 가요? 이 네 선수 중, 세 선수 중에 한 명은 6 앞으로, 5 앞으로 간단 말이에요. 그렇죠? 그 4번 해제가 안 될 테고, 1번도 그렇고, 이 앞선에 3번 죽여버리고, 앞선에 자리 나옵니다. 1, 4, 6이 나와요. 세 선수 중에 두 명은 5 앞에 쓴다는 얘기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이런 것들 한번 살펴보란 말이에요. 그 터지면은, 예? 뭐요? 5, 6, 4도 나옵니다. 5, 6, 4. 그리고 고배당은 관심 선수가 6입니다. 6. 저한테는. 그렇죠? 그리고 4번 움직임이 좋았다. 그러니까 요런 거는 한번 돌려서 자, 3쌍승부터 5, 6, 4. 아, 우리 영일이 자리 못 잡냐? 이 앞이 나올 텐데. 그렇지. 됐어. 5가 나가서 2 달어. 됐어. 됐어. 5번보다 이제 영일아 5번보다 먼저 나가야 돼. 먼저. 먼저 나가. 5, 6, 4 가는 거야. 5, 6, 4. 익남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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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유, 아유, 목 아파, 이씨. <clears throat> 아.
자, 영일이 아주 잘 탔어. 아주 예상이 딱 맞았어요. 요걸 노린 거예요. 요걸 노린 겁니다. 아주 익남이도 잘 받아갔어. 아주 좋았어. 어차피 4일이요, 4일. 3착은. 아, 소리 너무 질렀네요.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아우, 아우, 아우. 아, 영일이 아주 잘 탔어. 적중도 중요하지만 나이스. 야, 삼복이 몇 배요? 삼복이 100배요. 삼복이. 예? 삼복은 1000배나 마찬가지요. 1000배나.